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의 가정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이 원어상에 바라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바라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이 절대적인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뭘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사람은 창조란 단어를 써서는 안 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곳에서 개발하는 거지 창조하는 게 아니거든요. 개발이지. 근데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어요. 절대적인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를 계속하십니다. 여섯째 날 사람이 만드셨는데 이 다 만든 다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러셨어요. 그전에는 첫째 날부터 어 쭉 창조하시면서 다섯째 날까지는 좋았더라 좋았더라 이러셨어요. 근데 마지막에 여섯째 날에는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은요, 어디에 들어간 말씀이냐면 여섯째 날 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창조 끝난 다음에 또 아담 하와를 만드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여섯째 날 만들 때 에, 설명을 자세히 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시면 여러분, 이 하와를 만드신 다음에 다 맞추신 거죠. 창조 사역을 다 맞추신 다음에 하와로 마침표를 찍은 다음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가정에서 누가 필요할까요? 아내가 꼭 필요해. 아내가 있어야 어, 심히 보기 좋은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여성들만 하면. <laughs> 여러분, 아내가 있어야 가정이 예, 정말 어, 심히 좋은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예, 남편이 있어야 가정이 심히 좋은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예, 두 부부가 있어야 심히 좋은 가정이 돼요. 둘 중에 하나가 없으면 물론 주님이 그 가정이 호주가 되면 심히 좋은 가정이 되지만 어, 그렇지 않고 이 부부가 일반적으로 부부가 있을 때 두 분이 다 같이 계시면 심히 좋은 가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이 혼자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여섯 번째 창조 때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는데 그때 하나님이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셨는데 이 하와를 만들기 전에는 뭐라고 돼 있습니까?
좋지 않았다고 하는 말씀이 하나 나오죠. 그전에는 좋았더라 좋았더라 그러는데 여섯째 날 마치기 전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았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남자가 창조한 건 하나님 실패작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좋지 않게 생각했다. 아담이 부족하다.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아담의 짝으로 여자 하와가 창조되지 않았기 때문에 창조가 완결되지 않았다 이런 뜻이에요. 남자를 하나님 만드신 다음에 명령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랬는데 혼자 이 사역을 감당하기는 부족한 거예요. 완성되는 과정 가운데 지금 있어요. 보완해 줄 여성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이렇게 말씀해요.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성을 만든 다음에 하나님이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서로 외롭지 않도록 그렇게 살도록, 외롭지 않게 살도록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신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실 뿐 아니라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창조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해야 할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 부부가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야 됩니다. 가정에 행복이 있습니다. 가정이 화목할 때 이 가정은 보물 창고가 되는 거예요. 아름다운 가정이 돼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성공을 했어요. 돈도 가지고 있고 명예도 갖고 있고 권력도 갖고 있고 건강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부부가 화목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하면 그 가정은 불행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없을지라도 부부가 화목하고 서로 사랑하고 하면 어떻습니까? 그 가정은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부가 이렇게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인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 행복한 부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긴 합니다. 첫 번째는 서로가 서로를 돕는 부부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어떤 배필을 이렇게 짓겠다고 말씀하십니까? 돕는 배필이에요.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단어는 예젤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돕는다, 협조한다, 조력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조력자, 협조자, 돕는 자로 어, 아내를 이 하를 만드셨어요. 그러면 아담은요? 아담도 하를 도와야 돼요. 서로 도우라고 하나님 만드셨지 예, 아내만 남편을 도우라 이렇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부부가 피차간에 서로 도와야 되는데 우리가 좀 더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힘 있는 사람이 돕는 거예요. 서로 피차 돕는데 여력 있는 사람이 서로 도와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요즘 같은 맞벌이가 아주 대부분이 부부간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살기 혼자 벌어서 살기 힘들기 때문에. 그랬을 때 같이 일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힘이 있는 사람이 도와줘야 돼. 설거지도 하고 밥도 같이 해줘야 돼. 그게 돕는 거죠. 아내가 다 해야 된다라고 하고 누워버리면 안 되는 거죠. 서로 돕는 부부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어, 서로 돕는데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여기서 이 큰 도움이라고 하는 단어, 이 도움이 바로 에젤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돕는다는 단어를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안 돼요. 힘이 약한 사람이 돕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사람이 부족하니까 이따가 옆에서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힘 있는 사람이 돕는 거죠. 하나님은 능력 있는 분입니다. 힘 있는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돕는다고 할 때 에젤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배우자 중에 힘이 있는 사람, 여력 있는 사람이 도와야 된다는 거예요. 피차 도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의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남편의 역할 중요하지만 아내의 역할 참 중요해요. 남편을 잘 섬기고 도와줘야 됩니다. 도와줄 때 그 가정은 행복합니다. 여러분, 부부간에 꼭 여러분이 사용해야 될 단어가 있어요. 사랑한다, 당신 없으면 난 못 산다, 뭐 여러 가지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꼭 사용하지 말아야 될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너 필요 없어 가. 당신 필요 없어 가. 당신 필요 없어 이혼해. 이 단어를 써서는 안 됩니다. 성경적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필요해서 붙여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너 필요 없어 가 이러면 되겠습니까? 젊은 부부들 싸우다가 보면 막 이런 얘기 한다는 거예요. 너 필요 없어 가 이러면서. 이게 성경적이냔 말이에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꼭 필요한 부부 이렇게 붙여준 거예요. 필요해서 붙여준 거예요. 이런 우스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유람선이 태평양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러다 큰 풍랑을 만났습니다. 배가 좌초가 되게 생겼어요. 배가 점점 기웁니다. 그때 헬리콥터 한 대가 쏜살같이 왔어요. 와가지고 지나가 그 근처를 지나가던 헬리콥터가 쏜살같이 왔어요. 와가지고 긴 사다리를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여성 한 명과 남성 열 명이 달라붙었어요. 그 사다리 중간중간에. 그래가지고 이제 날아가는데 비행기가 휘청휘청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위에 있던 기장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방송을 가지고 여러분 중에 한 명이 그 사다리를 놔야 됩니다. 이거는 열 명밖에 감당이 안 됩니다. 놓으십시오, 놓으십시오. 이러니까 전부 안 놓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맨 끝에 있는 사람 놔, 놔 이러면 안 놔. 그래서 처음에 비행기가 막 거의 막 추락할 지경에 막 휘청휘청 하는 거예요. 그때 한 여성이 얘기를 했어요. 거기에 여성이 한 명만 딱 있었어요. 다 남성이고.
내가 평생 동안 남편을 희생하고 내가 평생 동안 자식을 위해서 희생했는데 내가 또 희생 못하겠습니다. 못하겠습니까? 내가 놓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남성들이 전부 꽉 잡고 있다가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전부 박수를 치다가 전부 떨어지고 <laughs> 여성만 살았다 그런 무슨 얘기했어요. <laughs> 여러분, <laughs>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서로 도우려고 하고 어? 그렇게 하는 가정은 살아요. 근데 나 혼자만 살려고 하고 그러면 다 죽는 거예요. 그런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서 서로 도우려고 해야 돼요. 서로. 저 사람 내 필요에 의해서 내가 저 사람 데려온 거야. 결혼한 거야. 그런 생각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 부족한 걸 어떻게 도울까라고 하는 생각을 늘 하는 사람이 배우자예요. 진정한 돕는 자예요. 그 사람이 진정한 남편이고 그 사람이 진정한 아내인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도와야지. 보니까 쓸모가 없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필요해서 사, 결혼했는데 왜 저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우리 남편의 부족함을 채워줄까? 어떻게 하면 내 아내의 부족함을 채워줄까? 늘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서로 통하는 친구 같은 부부가 되어야 됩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개적, 개역개정 우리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런데 원어상에 단어 하나가 빠져 있어요. 그 단어가 뭐냐면 케네그도라고 하는 단어예요. 케네그도. 원어상에 이 단어 하나가 해석이 안 되어 있어요. 이 단어는 뭐냐면은 적합한, 통하는, 교통하는 이런 뜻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돕는 배우자를 창조하셨는데, 창조하시려고 하셨는데, 그런데 그 배우자는 어떤 배우자냐? 적합한, 통하는, 교통하는 배우자라. 교통하는, 서로 통하는 배우자. 그러니까 이게 쉽게 해석하면 무슨 말씀입니까? 서로 통하는 친구 같은 배우자를 내가 만들 것이다. 이 얘기예요. 이 단어가 하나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간에 어떻게 됩니까? 서로 친구 같은 배우자가 돼요. 남성이 위에 있다. 요즘에 또 뭐 여성 상위 시대라 그래갖고 뭐 여성들이 막 인권운동 해가지고 여성들이 요즘에 지위가 높잖아요. 그래서는 안 돼요. 동등합니다. 친구 같은 배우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 통하는 배우자. 서로 코이노니아, 교제하는 배우자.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원어상에 이 한 단어가 빠져 있어요. 친구 같은 배우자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남성도 여성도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죠. 그런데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멘. 여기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셨어요. 그래서 갈빗대 하나를 취하셨어요. 그럼 갈빗대만 나왔겠어요? 살도 묻어 나왔겠죠? 그럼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번역상에 갈빗대보다는 옆구리에서 이렇게 더 맞다 그러더라고요. 옆구리에서 빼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살로 이렇게 가득 채우셨어요. 최초의 수술이에요. 하나님이 수술을 하셨어요. 깊이 잠들게 하셨어요. 마취시키셨어요. 그리고 뽑아가지고 하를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배우자는 거예요? 부부가 서로가 동등하죠. 옆구리에 있으니까 동등한 거예요. 머리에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머리 뼈에서 하나 뺐다면 여성이 머리에 있어야 돼. 근데 요즘 보면 여성들 중에 머리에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남성 머리에 꼭대기 앉아 있어요. 그럼 안 돼요. 어떤 만약에 발가락에서 뽑아서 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남편이 맨날 밟아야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가슴 옆구리에서 뽑았다는 것은 뭐냐면 동등하다는 거예요. 서로 통하는 친구처럼 그런 배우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깊은 이야기, 속 얘기도 하고 자신의 한도 얘기하고 슬픈 얘기도 하고 상처도 얘기하고 절망적인 얘기도 하고 서로 이야기를 쌍방이 주고받으면서 대화하면서 친구처럼 지내는 가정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금오산에서 제 집사람하고 이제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어, 그, 그 자연학습원에서요. 사진을 찍고 있는데 어떤 여성이 자꾸 저를 쳐다봐요. 그래서 왜 쳐다보세요? 이러니까 애인이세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니 부부입니다. 했더니 이상하다 이러면서 부부간에 저렇게 얘기하는 것도 처음 본다고 이러면서 이러는 거예요. 사실 정상이잖아요. 대화하면서 그렇게 있는 게 맞잖아요. 근데 그런 부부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있죠. 물론 있습니다. 있는데 드물란 얘기잖아요. 그래서 애인, 애인이냐고 저한테 물어봐요. 애인이라고. 제 집사람한테, 우리 사모님한테. 야, 여러분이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안, 안 되는 거죠. 찻집에서 에? 둘이 그냥 차만 마시고 있으면 <laughs> 이거는 부부라는 거예요. 근데 다정하게 둘이 얘기하고 있으면 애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게 무슨, 무슨 일입니까? 이게. 서로 통하는, 서로 가슴 깊은 얘기를 할 수 있어야죠. 유교문화가 좋은 것도 있지만 잘못된 게 너무너무 많아요. 병폐가 너무 많아요. 남성들 머리에다 올려놨잖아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반발 생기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막 이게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너무 심하게 바뀌어가지고 문제가 되는 게 맞죠. 동등해, 동등. 동등해서 서로 친구처럼 통하는 부부가 돼. 교제하는 부부가 돼야 돼. 하나님 기뻐해. 물론 가정의 질서상 하나님이 남편을 세우셔서 어떤 결정권을 남성에게 주신 건 맞습니다. 그러나 남성이 더 우위에 있다. 더 어, 하나님이 창조를 더 잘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은 안에 있어야 된다. 그런 건 없습니다. 성경에. 동등합니다. 동등하기 때문에 서로 통하는, 서로 대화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분 그래 보니까 결혼 생활의 변화에 대해서 기록한 것을 봤습니다. 결혼 일 년 차는 남편이 말하고 아내가 듣는다. 결혼 이 년 차는 아내가 말하고 남편이 듣는다. 결혼 삼 년 차부터는 남편과 아내 모두 말하고 이웃이 듣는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서로 가슴에 있는 얘기를 서로 주고받는 그런 얘기 아니잖아요. 지금 이 얘기가. 서로 그냥 할 말하고 막 이렇게 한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부부간에 서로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하고 서로 통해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적인 부부라는 거예요. 당신 얘기하지 마, 잔소리 듣기 싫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성들은요, 무슨 재미로 살냐면 말하는 재미로 살잖아요. 여성들 입을 딱 닫아놓으면요, 다른 데 가서 얘기합니다. 막 다 돌아다니면서 얘기해. 남편한테 얘기하면 그렇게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줘야 돼. 들어줘. 그냥 졸더라도 들어주세요. 들어주고 그러다 보면 풀려요. 다 풀리게 돼 있어요. 남성들도 아내에게 불만에 대한 얘기를 해야죠. 가슴에 있는 얘기를 좀 하고. 그렇게 하는 부, 그렇게 사는 가정이 부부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는 가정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모든 영역에서 하나가 되는 부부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남편과 아내가 부모를 떠나 연합하라는 말이죠. 그러면 이 말은 부모를 효도, 부모에게 효도하지 말고 공경하지 말란 말씀입니까? 그런 말씀은 아니에요. 분명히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부부가 한 마음이 돼가지고 연합해가지고 서로 의논해가지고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효를 다해야 됩니다. 성경적인 그런 효지요. 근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뭘 지금 얘기하고 있냐면 부모를 떠나라는 말씀은 네 가지에서 분명히 결혼하게 되면 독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에 독립해야 되느냐? 첫째는 신체적인 독립에. 결혼했으면 나와야죠. 나와서 부부가 같이 살아야 되겠죠. 그리고 정신적인 독립에. 부모에게 매이면 안 돼요. 정신적으로 독립해야 돼요. 거기에 그냥 묶여, 소울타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묶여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정신적으로 부모에게 묶이면 안 돼. 나와야 돼. 부모에게 묶이면은 마마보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영적인 독립이에요. 부모에게 영적으로 항상 매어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독립해야 돼. 그래서 본인이 기도하셔야 돼. 부모가 기도하기만 바라면 안 돼. 본인이 기도하고 같이 의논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부부간에 독립해야 돼. 그 다음에 경제적인 독립이에요. 물질적으로 독립해야 돼요. 부모에게 모든 걸 탓하려고 하고 또 뭐든지 그 경제 문제를 부모하고 의논하고 그래서는 안 돼요. 결혼했으면 부부간에만 의논해야 돼요. 그리고 그 물질로 부모를 섬겨야 돼요. 효를 다해야 되는 거예요. 결혼했는데 부모가 매일 먹고 사는 문제 가지고 관여해서는 안 됩니다. 부부간에 서로 기도하면서 직장을 구하고 서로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야 돼. 어떤 부분, 어떤 그 돈 있는 부분이요, 아니 돈으로 묶었어, 자식들을. 그거 가지고 조종해, 자식들을. 이게 완전히 묶어놓은 거죠. 이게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독립해서 죽던 살던 둘이 알아서 하도록 그렇게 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가정이에요. 그게 세워진, 바르게 세워진 가정이에요. 근데 묶어가지고 어떤 걸 가지고 탁 묶어가지고 그 결혼했는데도 그 자식을 놓지 못하는 그런 부부가 있어요. 그런 부모님이 있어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독립하도록 해줘야 돼. 어떤 부모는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괘씸한 놈, 장가들더니만 변했어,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어요. 괘씸한 놈 그러면서 장가들더니 변했다고, 마음이 변했다고. 변해야 돼요. 변해야 돼. 결혼해가지고 변하지 않고 만약에 부모에게 묶여가지고 맨날 와가지고 마마보이처럼 맨날 부모에게 물어보고 의논하고 그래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부부가 하나가 안 되는 거죠. 가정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 가정 깨집니다. 얼마 못 가서. 그러니까 독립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자식이 그렇게 예? 부부간에 의논하고 어? 결정사항을 부모에게 당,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고 그러면 아, 이제 이 가정 건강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매일 둘이 와가지고 엄마 아빠 어떻게 할까요? 맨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 가정은 건강한 가정이 아니에요. 묶여있는 가정이에요. 이 가정은 행복할 수가 없어요. 독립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떠나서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부모에게 의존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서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이 말씀은 영적인 하나를 먼저 말씀합니다. 첫째는 영적인 하나예요. 예를 들어서요, 결혼을 했는데 배우자 중에 한 사람이 안 믿어. 한 사람을 예수 믿어. 그러면 이 가정은요, 갈등이 너무너무 심합니다. 고통이 너무너무 많아. 괴로운 일이 너무너무 많아. 그렇지 않아도 갈등할 것들이 많은데 계속 안 믿고 믿는 것 때문에 서로 이 종교적인 문제로 부딪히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혼하는 부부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영적으로 하나 돼야 돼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하고 해야 돼. 하나님 특별한 응답이 없는 이상은. 그리고 또 한편이 주님 앞에 헌신돼 있어. 근데 한편이 헌신돼 있지 않아. 그러면요, 얼마나 갈등과 고통이 많은지 몰라요. 부부가 같이 신앙생활 해야 돼. 같이 열심히 믿음 생활 해야 돼요. 우리 아내가 신앙생활 잘하니까 뭐 나는 뭐 그냥 지켜보고 그냥 대충 형식적으로 그냥 신앙생활하고 아내가 뭐 기도하는데 뭐 열심히 하는데 뭐 하나님 축복해 주시겠지. 이래서는 안 돼. 같이 헌신돼야 돼. 같이. 영적으로 하나 돼야 돼. 그래야 그 가정이 복된 가정이 되고 하나님이 그 가정을 축복하십니다. 우리 남편 되시는 분들 아내의 믿음에 의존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인의 믿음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장으로서 가정을 축복하고 아내를 축복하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그런 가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게 정상적인 가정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세요. 둘째는 뭐냐면 육체적인 하나됨을 말씀하고 있어요. 육체적인 하나. 여러분, 오늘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아주 경건한 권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늘 기도만 해요. 어느 날 남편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맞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장로가 기도는 하고 밝히기만 하면 돼요? 시간이 있으면 기도나 열심히 해요. 여러분 맞습니까? 이 권사님은 날마다 기도로 살아. 남편이 장로님이야. 장로님한테 하신 말씀이 뭐냐면 장로가 기도는 안 하고 밝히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맞습니까 이게? 틀리죠, 틀려. 틀린 말이에요. 시간 있으면 기도 열심히 하세요. 기도하는 건 기본이에요. 기도해야 됩니다. 장로님이 기도하셔야죠. 권사님이 기도하셔야죠. 그런데 육체적인 가정 안에서 부부간에 하나 되는 것을 갖다가 도외시하고 이걸 무슨 큰 죄를 짓는 것처럼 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부가 하나 되는 거 하나님의 선한 뜻이에요. 하나님이 하나가 될지니라 말씀했어요. 어떤 상담소에서 있었던 일인데 어떤 자매가 얘기를 하는데 제가 필요한 것은 남편의 관심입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시작했어요. 이 아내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우리 남편은 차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차를 닦고 청소하는데 두 시간, 세 시간 사용합니다. 근데 저는 걸떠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다가 밤만 되면 저를 더듬습니다. 저는 도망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뭐가 문제인가요? 남성들이 대체적으로 차에 관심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청소도 열심히 하고 하지요. 깨끗하게. 그런데 여러분 남편이 아내한테 관심이 없어. 그러다가 밤만 되면 만져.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그 아내가 그 남편을 좋아하겠어요? 미운 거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분명히 남편이 잘못된 거예요. 그럼 아내는요? 옳은 거냐는 거예요. 남편한테 솔직하게 심정을 털어놓고 얘기를 해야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육체적으로 하나가 돼야죠. 그게 성경적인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하나뿐 아니라 육체적으로도 하나가 되는 부부가 되는 것이 성경적인 부부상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보면 많은 크리스찬들이 영적인 거 하나는 것은 맞는데 육체적인 것은 도외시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부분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선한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분방하지 말라고 성경이 말씀했잖아요. 여기서 분방이란 말은 부부간에 한 몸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걸 갖다가 도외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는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부부들이, 크리스찬 부부들이 이것을 갖다가 놓쳐버리는 부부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부간에 별로 관계가 좋지 않은 부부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특별히 오월은 가정의 달인데 그리고 토요일 날이 부부의 날이었습니다. 부부가 서로 하나 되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